안녕하세요. 셀러의 성장을 돕는 셀러나우 클래스 강사 제이입니다. 이번 주도 정말 뜨거웠죠. 6월 마지막 주 이커머스 업계에 정말 중요한 뉴스들이 쏟아져 나왔는데요. 놓치면 정말 후회할 만한 핵심 이슈들을 오늘 5분 안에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온라인 셀러 여러분의 비즈니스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뉴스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재명 정부에서 이커머스 규제를 대폭 강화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보면 온라인플랫폼법, 일명 온플법 제정을 추진하고 있어요. 배달 플랫폼 수수료의 상한제를 도입하고 입점 업체들의 단체 협상권을 법적으로 보장한다는 계획입니다. 또한 플랫폼들이 수수료나 광고비 산정 기준을 의무적으로 공개해야 하고요. 이게 온라인 셀러 여러분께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우선 플랫폼 수수료 정책이 대폭 변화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입점 조건이나 운영 규제도 강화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할 게 자사몰 운영의 중요성이 급격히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하나의 플랫폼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다채널 판매 전략을 미리미리 수립해 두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시장 기회에 관한 소식입니다. 카카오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가 업무 협약을 체결했어요. 주요 내용을 보면 농수산물 온라인 도매 시장의 디지털화를 가속화하고 카카오톡 채널과 연동한 유통 서비스를 개발한다고 합니다. 현재 일평균 30억 원 이상이 거래되는 플랫폼을 더욱 고도화시킨다는 계획이에요. 이게 온라인 셀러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어요. 농수산물 온라인 유통 시장이 확대되고 B2B 도매거래 온라인 전환이 가속화될 거거든요. 신선식품 이커머스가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농수산물이나 신선식품 카테고리 진출을 고민하고 계셨다면 지금이 좋은 타이밍일 수도 있어요. 세 번째로 전반적인 시장 상황을 말씀드릴게요. 5월 국내 유통업체 매출이 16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전년 동월 대비 7% 증가한 수치예요. 특히 주목할 점은 그동안 감소세를 보이던 오프라인 유통업체 매출도 0.9% 반등했다는 거예요. 성장 요인을 분석해보면 소비 심리가 개선되면서 내수가 회복되고 있고 여름 시즌 상품 판매가 증가했어요. 이커머스와 오프라인이 상생하는 효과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글로벌 측면에서는 중국 이커머스 시장에서 징둥닷컴이 주목받고 있어요. 알리바바, 핀도도와 함께 중국 3강 구도를 형성하면서 프리미엄 품질 중심으로 차별화하고 있습니다. 한국 셀러들에게는 중국 진출 시 플랫폼 선택지가 다양해지고 있고 품질 중심 마케팅 전략의 유효성이 재확인되고 있어요. 글로벌 cross-border 기회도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I 트렌드 소식입니다. 2025년 AI 기반 이커머스 혁신이 정말 가속화되고 있어요. 주요 트렌드를 보면 AI 기반 개인화 추천 시스템이 고도화되고 있고 챗봇 상담 서비스가 일반화되고 있어요. 이미지나 음성 검색 기능도 확산되고 있고 AI가 상품 설명이나 리뷰까지 생성해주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루퍼스, 네이버 쇼핑의 AI 검색 강화, 쿠팡의 AI 기반 상품 추천 등이 대표적인 사례죠. 온라인 셀러 여러분들도 이제 AI 도구를 활용한 상품 기획이나 마케팅을 고려해 보셔야 해요. 고객 데이터 분석 역량을 강화하시고 자동화가 가능한 업무 영역을 파악해서 AI 트렌드에 대응할 예산을 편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 핵심 이슈들을 정리해보면 정부 규제 강화로 자사몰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고 농수산물 시장 확대로 신규 기회가 창출되고 있고 전반적인 매출 증가로 시장 성장 동력이 생겼습니다. 글로벌 경쟁이 격화되면서 차별화 전략이 필요하고 AI 기술 도입이 혁신 투자의 첫 길라는 점이에요. 즉시 실행하실 수 있는 액션을 말씀드리면 다채널 판매 채널 구축을 검토하시고 데이터 분석 도구 도입을 고려해보세요. AI 기반 마케팅 도구도 테스트해보시고 농수산물 같은 신규 카테고리 진출도 검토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셀러에게 꼭 필요한 실전 지식 더 보고 싶다면 제 채널도 확인해보세요. 성공하는 온라인 셀러가 되시길 바랍니다.